하. <laughs> 힘들지? 이 해봐, 이. 이, 도아야, 이. 이모 한번 보여줄게. 이.
이.
모.
마.
이모.
바.
아니, 빠가 아니라. 이모.
바. 바.
이.
바.
이.
이.
모.
바.
이모.
이.
모. 이모.
우.
아니, 우 아니고. 이.
우.
이.
우.
이. 안 돼, 안 돼. 볼 자격이 없어. 이. 이모.
내가 할미 해봐 다시.
할미. 할미.
라.
할미.
우.
어, 할비.
이비.
할비. 할비. 할비 한번 보여줄게. 할비 한번 보여줄게. 할비.
이비.
할비.
이비.
아니, 이비 아니고. 할비. 할. 할.
우.
비.
비.
할미.
미.
할비.
비.
비.
이비.
비.
도아 도하 해봐.
도하.
도. 너야 너? 하.
지. 도.
주입식 교육에 지금 <laughs> 정신이 혼미해진 아들.
도하. 도하.
근데 되게 많이 따라했어. 도아야 소방차 해볼까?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했잖아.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도아야 마차 해봐. 마.
불러.
밀라.
할미. 할미. 할미가 보여줄게. 할미.
미.
할비.
이비.
할비.
이비.
이삐야 이삐.
내가 보여줄까, 도아야?
음.
그래, 열심히 했으니까 그거는 볼 자격 있어. 어떤 거 보고 싶어요?